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 이곳에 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는 예, 이곳에 있는 네. 이곳에 있는 0 0원에15%오스에텍1 8 0 0 0원에1 8 0 0에원에15% 음... 아, 그래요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에에이거 사신 거이박인건 알고 계세요 아 이곳에 있는 이곳에 죠 <laughs> 음 주식 하신지 얼마 안 되신 거죠, 그죠? 아니요, 주식은 좀 됐는데 이게 뭐 항상 도박을 TV... 하셨어요? 아 예, 그 음... TV에 보니까 네. 뭐 호재가 있다고 해서 호재가 있으면 TV 안 나와요? 그... 아, 상식적으로요. 상식적으로 아... 호재가 있으면 지만 알지 누가 TV에 나와서 그렇게 뭐 호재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요. <laughs> 어르신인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살면서 그런 호재를 TV에서 발표하면 끝나는 호재들도네요. 대부분 뭐든지 아니요, 나만 그건... 알고 있는 게 진짜 호재 인 거지. 뭐 재개발 된다고 신약... 뉴스 나오거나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신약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신약 있으면은 주가가 벌써 이미 나아가고 이미 뭐 했어야죠. 왜 그렇게 하시죠? 신약은 어... 모든 회사가 다 있는데요. 이런 기업은 제가 왜 도박이라고 하냐면, 은 신약 만들고 있겠지요. 신약은 이 기업 말고도 많은 기업들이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 저도 집에서 연구하고 있는 신약이 하나 있는데, 그럼 저한테 투자해 주, 주실래요? 아, 네. 뭔지도 모르고 투자하고, 저 신약 있다니까요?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신약 하나 만들고 있는데, 아우 암세포에 부어보니까 다 죽더라고요, 암세포가. 그럼 어때요? 기가 막힌 신약 아닐까요? 근데 그게 뭔가 봤다니 음. 염산입니다. 세포도 다 죽어요. 그럼 그 약으로 쓸수 있습니까? 근데 어쨌든 저는 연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와이 염산이 세포를 다 죽인단 말이야. 그럼 암 세포도 죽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제가 연구하고 있는데 구역이다고 누가 투자를 줍니까? 그러니까 신약은 모든 회사들이 신약을 만들고 있고 신제품 만들고 있어요. 근데 그것만 듣고 우리가 투자하게 를 되면은 이천 가지 종목이 다 투자해야 돼요. 그런데 오스코텍이라는 게딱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시청자님이 TV를 돌리다가 TV에 나오는 어떤 전문가들이 오스코텍에는 뭐 어떤 그게 있을 겁니다. 신약이 있을 겁니다. 신약 다 있는데 그냥 그게 딱 뭐. 운명처럼 맞딱 뜨려지면서어 저게 신약이 있나봐 하고 지금 투자하시고 계시는 거라는 거예요. 예 네, 맞은 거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모든 회사는 신약을 다 만들고 있는데 이게 뭔 신약이 대단하다고 대단해서 벌써 급등이 나라 가야죠 엄상한과 가고 날아 갔어야죠. 그러니까 이미 이거는 신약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희망 고문과 그런 내용 때문에 들어갔는데 그 신약이 만약 진짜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별거 없는 신약이거나 효과가 별로 없으면 지금부터 주가가 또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럼 시청자님 그러죠 신약이 있다면서 왜 떨어지죠라고 하는 거예요 신약이라고 했지 좋은 신약이라고 안 했고 성공적인 신약이라고 안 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좀 보고 하라는 거죠 이 기업은 지금 신약 개발하고 있는 거 맞는데 그거 안 되면 주가 폭락이거나 주가 하락입니다 그러면 도박이죠 신약이 잘 돼야지만 좋다고 나와야지만 주가가 올라갑니다. 저는 그런 도박을 하는 투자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비중을 적게 들어갔는데, 뭐, 재미삼아 사봤는데, 좋은 대박이 터져가지고 급등 나오면, 그건 또 살다 보면 그런 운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그렇죠. 가져가는 건 몰라도 지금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막15% 비중 사 가지고 가져가기엔 저는 리스크가 좀 크지 않나라는 전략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많이 안 빠졌기 때문에 만약 16,500원 자리가 만 아, 17,000원 자리가 무너지면 좀 비중부터 줄이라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 매도하시는 게 좋다라는 전략을 드려볼 거예요. 음, 예. 음, 그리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럼... 여기서 신약에 대한 이야기들이 아니, 아까 방송에서 나왔던 것처럼 좋은 뉴스가 조금 있으면 한번 통튀어 오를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고, 운이 좋았다 생각하고, 한 2만 천원쯤에서 저는 비중을 줄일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도 2만 천원, 2만, 2만 원 넘어가면 팔면 돼 네, 그럼 줄게요? 2만 원 넘어가면 팔면 돼요. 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뜬구름 잡는 소문이라든가 뜬구름 잡는 소리는 시청자님도 그 정도 판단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어르신인데, 그다 판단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우리 어른스럽게 그런 뉴스들을 좀 가려서 봅시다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